울란바토르 중심가에 위치한 서울의 거리. 1995년 서울시와 울란바토르가 자매결연을 맺으며 조성된 거리인데요. 토요일 아침부터 3, 4, 5호 모인 사람들. 무슨 모임일까요? 이런 핵 대기 활동에 우후트에 조율을 해 힘든 거 같아요. 그러니까 어, 어후스 대기 활동에 하라고 모습을 아, 오름마다 오름을 짓자고. 그래서 हम스 믿는 아바이 활동에 부자식 아 있다 할비인 암아택. 그러니까 센스. 요거부터 요거부터 정 와서 너무 마음에 들어서 다시 있어요. 어. 아니 어떻게 알고 와서 어 페이스북에그런포스터가 있어. Facebook에 g o o g l 어 g o o g 가 e Goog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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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 o o g 다 e Goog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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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 o o 나무 심기는 매주 토요일마다 진행되는데요. 나무 심기 운동을 이끄는 사람은 몽골 국립과학기술대학교 역사학과 세르다람 교수입니다. 이래서 몽골 모드 타르히이 틀는야 1시간 간로다 오타 타리 기주던스. 믿데쉬 비 간사라 찾다 볼터인데 오두타. 야비스. 오도 비드르 14절에 1시간 모드. 오타 우르굴츠라. 다란 차스타 게 대략 2 1 0 몽골의 황량한 사막 지역을 찾아다니며 나무를 심는 마이클럽 회원들 참가자들은 (8살) 어린이에서 (50대) 장년층까지 다양한데요 토요일마다 평균 (150명) 안팎의 대규모 인원이 움직입니다. 드디어 나무 심을 장소에 도착한 봉사자들. 이곳은 울란바토르에서 동쪽으로 약 50km 떨어진 사막지대, 에르덴솜 지역으로 수원시민의 숲이 있습니다. 몽골 사막의 숲을 조성해서 황사를 줄이기 위한 목적으로 2011년 수원시와 몽골 정부가 함께 만든 곳이죠. 지구 온난화로 건조한 지역이 사막화되고 있는데 에르데 솜도 그중 하나입니다. 어떤 가스로 인식 거의 인식 거의 맞고요. 게 스무스 가시게가게앞치 데스 게스 가라 이게 맛이 다시 아름다운 숲이 만들어지길 바라며 활동을 시작하는 사람들 보통 4, 5월에 나무를 심고. 그 외의 기간에는 나무를 가꾸는 일을 합니다. 2011년에 수원시민의숲이 조성된 후 포플러, 비타민나무 등 10만여 그루의 나무가 심어졌는데요. 하지만 건조한 기후 때문에 약 30%의 나무만 살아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돌보는 일은 아주 중요하죠. 이거는 지금 지금 몽골 나무 있거든요. 응. 이거는 제 몽골에서는 지금 제일 많이 심을 수 있는 줄수 있습니다. 또 러시아에서는 보팔라를 좀 많이 쓰고 있는데 이두이두 가지 나무가 응. 지금 사막과 반지 반지를 지금 제일 중요한 나무들입니다. 몽골의 숲을 되살리기 위해 힘을 모은 봉사자들 이들의 노력이 시작된 것은 10년이 조금 넘습니다. 이런 거는. 2006 онд мод тарихд хүмүүс хүмүүс ингэ мод тарихад хүмүүс туугаас болоо ойлголттой байсан. нүгэлтэй хүм мод тарина. Гэхдээ нэг мод тарил нэг насны бууин, хоёр мод тарил хойд насны бууин гээд хүмүүдүүдэр нэг тим буруу ойлголттой байсан мэт үгүй юу. Аа, тийм болохоор ингэ мод тарих хандлага эдэр айгу өөр өссэн мэт. Одоо ингэ мод тарих үндсний өдр 2010 оноос хойш гарснаас хойш хүмүүс мод тарихаа яг чухал ажил гэж үлцсэн. Гэхдээ энэ чухал ажил нь одоо хүмүүст харах гоё байдлаар харагдах гэдгээс илүү одоо

보면은 작년보다 더 푸른색으로 되고 그리고 예쁜 꽃들도 이렇게 더 나온 걸 보면은 진짜 설레고 와아 이거 결과를 좀 보이기 시작하니까 진짜 저저 보람도 있고 푸른 몽골이 되는 날까지 마이클럽의 노력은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며칠 뒤 몽골 국립과학기술대학교 1950년에 설립된 이곳은 학부와 대학원생을 포함해 약 2만 명이 재학하고 있는 몽골 최대의 국립대학교입니다. 이곳에서 역사를 가르치는 세르다람 교수 열정적인 그의 강의는 항상 인기가 많습니다. 92년 몽골 국립 과학 기술 대학교에서 교수로 일하다가 한국 정부 초청 장학생에 선발된 세르다람 교수 한국에서 6년 동안 생활하며 박사 과정까지 마쳤습니다. 보면서 제일 부러운 거는 제 한국 환경이에요. 환경하고 서울에는 공원 여러 가지 공원이 있어서 공원을 좀 많은 시간을 보냈어요. 거기서 공부하면서도 좀그 고민하면서 여러 공원에 있었어요. 저, 저 서울에서 가지 않은 공원이 없었어요. 그래서 저 몽골에서 올바마트에서 가면서 그 부러워 죽겠어요. 유목민들이 가축을 키우기 어려울 만큼 훼손된 몽골의 자연. 기후 변화와 산업화 속에서 몽골의 자연은 황폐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르다람 교수는 푸른 아시아와 함께 몽골에 나무 심는 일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몽골 곳곳에 만들어진 사막을 누비며 총 100만 그루가 넘는 나무를 심었죠. 우리, 집, 우리 집, 올해는 지금 아라 사실 그와 푸른 아시아는 우리한테는 특별한 우리한테는 인연이, 우리한테는 있습니다. 인연이 <laughs> 있습니다 한국에서 공부를 마치고 몽골로 돌아가면 교수 생활을 할 텐데 그 교수 생활을 하면서 그 대학생들 환경 동아리를 만들고 그들과 함께 몽골을 푸르게 만드는 일을 하고 싶다라고 하는 자기 꿈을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 꿈을 이야기를 듣고 푸른 아시아가 어 이제 한 몽골에서 그 사막화 방지 활동을 하고 있고 그또 조림지에서 여러 나무를 심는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함께 협력하면 서로 이제 시너지가 효과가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지금까지 오랜동안 이제 함께 이제 협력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푸른 아시아는 기후 변화 사막화, 황사 등의 환경 문제에 대응하기 위해 한국에서 만들어진 단체입니다. 몽골에서 사막화 방지 사업 기후변화에 대한 홍보, 캠페인 등에 힘을 쏟고 있습니다. 한국 유학 시절 푸른아시아와 인연을 맺으며 나무 심는 일의 중요성을 알게 된 세르다람 교수는 14년 넘게 나무를 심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몽골에서는 나무 심는 것은 결코 거의 없지만 결코 어쩔 수 없어요. 왜냐하면 지금 그 몽골에서 나무 심고 관리하는 거는 아이를 키우는 저런으로 엄청 일이 엄청 어려워요. 그래도 우리는 지금 이 일을 해야 돼요. 왜냐하면 지금 그 나무를 심고 어차피 지금 이 나무를 죽인다고 그렇게 나무를 심으면 지금 그, 그 나무를 지금 쓴지는 안 됐잖아요. 두 번째 이유는 지금 저+ 저 지금 많이 지금 그 힘들고 아 지금 그. 어려운 일이 많이 있다고 그렇게 하면 포기할 수 포기하고 싶지만 포기 못해요 왜냐하면 귀그 아이들이 눈을 보면 포기할 수 없어요 꿈은 이루어진다는 말처럼 나무를 심는 작은 날갯짓이 몽골의 푸른 바람을 몰고 오길 기대해 봅니다.